Ventilate는 기본적으로 환기하다인데 여기에 요 air이라는 어근이 형용사형 접미사형 중에 뭐뭐 able 하면 할 수 있는, 뭐뭐 full 하면은 많은, 근데 뭐뭐 air 하고 들어가면은 뭐뭐 하기 쉬운. 그래서 ventilate의 기본 뜻은 들어오기 쉬운입니다. 들어오기 쉬운 게 가장 뭘까요? 공기죠. 아무리 막아도 공기는 잘 못 막잖아. 그래서 공기가 들어오다 해서 환기하다가 되고 ventilation 통풍 환기, venue 개최지. 요거는 다시 떼도 되는데 사람들이 오는 곳이고 벤처 모험하다 수분의 개념 보면 되겠습니다. 됐다. 그래서 뭐 쌤 책강이랑 또 별개로 자기가 조금 아, 이 단어 조금 나 기억 convene, 어나 convene 좀 낯선 느낌이 좀 있는데 아, 전체 소집하다 이런 거 좀 잡아주면 된다. 포션은 몇 개 안 되는데 너무 중요해서 했어요. 포션 자체가 이게 부분입니다. 이 part라는 이 단어가 이게 part가 포트로 좀 바뀌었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portion하고 part는 거의 같은 거고 proportion은 맨날 얘기하죠, 얘들아. 앞으로 일 대 팔, 일 대 칠, 일 대 육 해서 비율 균형, proportional, 비례가 좋은 균형 잡힌 요거는 다 조금 봐주면 되겠다, 그지? 그렇죠? Price는 요거 이제 안 할게요. appreciate 진가를 인정하다, 감사하다, 감상하다, 이해하다. appreciable 요거 좀 봐줄까요? 그래서 여기 주목할 만한 게 이게 무슨 말일까? 이렇게 되는 거야. appreciable의 직역은 진가를 인정할 만한이잖아. 뜻으로 굳이 하자면. 왜 진가를 인정할 만하지? 쪽으로 가치를 두는데 쪽으로 가치를 둘만 한이잖아. 그걸 또 바꿔 말하면 무슨 말이야? 가치가 있으니까 그쪽으로 가치를 둘만 한 거잖아. 그게 뭐 뭐지 이거? 가치 있는을 주목할 만한. 그래서 결국은 이것도 다 씌워버리고 그냥 왜 써놓냐? 음, 이게 가치가 있는 음, 약간 이런 느낌에서 나왔다라고 이해를 하면 됩니다. 여기서 이해되겠죠? 원래 어근으로 그대로 appreciate 쪽으로 가치를 둘 만한, 주목할 만한. 여러분 앞에 했었잖아요. 그 notice가 알아차리는데 noticeable 알아차릴 수 있는 가치 있는. 앞에 우리 마크는 표시하다, remark는 말하다 언급하다, remarkable은 표시할 만한 가치가 있는 뭐지? 역시 주목할 만한. 그러니까 가치 있는을 자꾸 얘들은 주목할 만한으로 번역했을 때 제일 무난해서 그쪽으로 간다고 보면 된다. 근데 appreciative는 뭐로 간다? 감사하는 쪽으로 간다. 그렇죠? 말 그대로 진가를 인정해주는. 이것도 감사는 아니에요. 정확하게는 앞에 뭐지? 지금 가치를 인정해주는, 존경하는, 존중하는, 감사하는, 조금 진가를 인정해주는 그런 거다. Appraise 됐죠? 어, appraise는 뭐뭐 쪽으로 가치를 그쪽으로 두다 해서 평가하다, 감정하다 라고 들어가고요. 밑에 있는 appraisal 평가 감정, praise만 쓰게 되면 칭찬하는 거 알고 있을 것 같고 여기 밑에 있는 depreciate 자주는 안 쓰는데 여기 보면 역시 마찬가지로 가치를 떨어뜨리다, 폄하하다. 우리 앞에 봤던 devaluate 평가절하다랑 좀 비슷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조금 낮은 가치로 가는 거고 Depreciatory 얕보는, depreciation 가치 됐습니다. Precious 소중한 다 알죠? 이것도 중요한 단어고 priceless 굉장히 중요한 이제 알고 있을 것 같아요. 여기도 원래 설명 엄청나게 많이 하는 페이지인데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는 전제 하에 들어갈게요. 자, 포인트 해보자. Aspire는 쪽으로 뭐 하다? 열망하다. 됐죠? Aspiration 열망, aspirant 열망하는 사람. 됐습니다. 이거. Conspire는 같이 숨쉬는 게 뭐라고? 이게 음모를 꾸미다가 제일 좋은 뉘앙스 아니다. 같이 속독던 conspiracy 음모고 conspirator 공모자가 됩니다. 뭐 체크하지 말자. Expire 제일 중요하죠. 어, 이미 했죠. Expire 숨이 끝나는 게 만료 기간이 되다. 그래서 앞에 맨날 여러 번 얘기했지만 여기에 어떤 효력 등이 뭐죠? 만료가 되다. 그렇죠? 효력 등이 끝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렇죠? 이거 알고 있는 거 맞지? 그렇죠. Expiration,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뭐냐면 여기서 만기입니다. 아, 역시 여기도 어떤 느낌을 적어주냐면은 이때 바뀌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expire가 효력 등이 사라지다, 끝나다, 만기가 되다. Expiration의 정확한 의미는 효력 등이 만기, 효력 등이 끝나, 더 이상 효력이 없음 이런 의미가 된다, 그죠? 똑같습니다. 오른쪽에 expiry 역시 마찬가지로 효력 등의 어, 지겹다. 효력 등의 만기 종료. 음, 효력 등이 만기가 되어서 끝이 나는 것. 하자 하자.
너와 나 사이에 균형이잖아.
됐습니다. Inspire 알 것 같아요. 영감을 불어넣다. Inspiration 영감 불러. Perspire는 per가 통해서가 되는 건데 이것도 조금 구분해 주면 되면은 사람 기준에서 쓸 때는 사람은 통, 피부를 통해서 땀을 흘리죠. 그런데 이게 알다시피 양서류 같은 쪽으로 가게 되면 그때는 뭐냐면 피부로 숨을 쉬다. 당연히 우리가 양서류가 주인공이 되는 글이 드물기 때문에 땀 흘리다라고 더 많이 쓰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독해의 내용에 따라서는 음, 어떤 양서류의 호흡, 개구리의 호흡식으로 봐주면 호흡, 피부를 통해서가 피부를 통해서라고 이해를 하면 됩니다. 이 통해서가 피부를 통해서. 그래서 perspiration은 사람 기준에서 뭐가 된다? 땀 흘림. 역시 사람 기준이고 양서류 기준으로 가면 호흡이 되겠다, 그지? Respire가 말 그대로 호흡하다, respiration, respiratory 호흡. 이제 좀 알 것 같아서 원래는 다 하나하나 다 중요한 단어인데 이제는 괜찮다, 그죠? 그래서 aspire 좀 봐주고 expire 좀 봐주고 나머지는 다 알죠? Perspire, respire 다 알고. 그래서 spirit이 숨이기 때문에 영혼이란 뜻이 있고 spiritual 영혼의 정신적인, spirited 이거 은근히 좀 나옵니다. 이게 영혼이 있는 이 활기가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지금 수업 때 지금 여러분들은 spirited 하지 않잖아. 몸은 있지만 영혼이 지금 거의 없는 느낌이잖아. 지금 활기가 없죠. Sprightly 음, 활기 있게죠. 이, 어, 이거 오타가 이때까지 안 고쳐졌네. 맨날 그냥 대충 했나봐. 활기 있게 엘와이니까. 어, sprightly 활기 있게.
뭐가 있는 그래서
<laughs> 어, 그치. 그렇습니다.
어, 크리스마스가
이게 여기도 assimilate는 쪽으로 같은, similar이라는 어근은 similar 하면 무조건 같은 뜻이다. 여기 ad가 붙어 있기 때문에 이게 동화되다, 흡수하다입니다. 어, 흡수하다보다는 흡수되다가 더 좋을 수 있겠죠. 흡수하다 쓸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적기는 했는데 그쪽으로 같이 가는 거야. 약간 우리 앞에 봤던 accord라던가 adjust랑 좀 비슷한 느낌이야. 그쪽으로 동화되는 거. assimilation 동화 흡수가 아까 우리 있었을 걸 그쭉 외웠던 거예요. 거기에 우리 했을 때 adjust to 뭐 뭐냐 accord to, 그 밑에 assimilate to 있었죠, 그치? 그래서 뭐뭐에 동화되다, 흡수되다가 있는 거고 이 simulate가 요게 조금 강조할게. 이제 옛날 할 때는 외우기 급급했었는데 알다시피 여기에 뭐가 들어있냐면은 similar가 들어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 가장하고 모의 실험이라는 글이 정확하게 무슨 말이냐면 두 가지 특성을 가 가지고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비슷하단 말이야. 비슷 또는 같은 거기도 하고 그러면서 완전히 이제 실제 진짜는
알았어요?
아닌 거지. 사실은 되게 짜증나는 표현이에요. 여기에 있는 시뮬레이션이라는 거는 실제 사건과 똑같이 세팅을 하는 실험이고 이렇게 같았다는 특성이 들어있고 그렇지만 또 실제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모의 실험이 실제는 또 아니잖아요. 그렇죠? 어느 게 더 중요하냐라고 물어본다면 여러분들이 어근에서 알다시피 이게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모의 실험이라는 거는 똑같은 어떤 상태를 실험하는 거다. 하지만 어떤 글의 뉘앙스에 따라서는 그렇지만 실제로는 아니다라는 문구로 갈 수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은 이렇게 모의 실험했다라는 거는 똑같다라고 보면 돼요. similar에서 나온 거다. 알겠죠? 근데 왼쪽에 이 simulate는 조금 보면 알겠죠? 동사로 simulate 쓸 때는 위장하다라고 되어 있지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어떻게 되는 거지? 일 번에 같은의 느낌이랑 이 번에 진짜는 어 진짜는 아니다
음,
라는 느낌이 똑같이 들어있고요.
자, 보시고 준비하시고 내용은
역시 어느 쪽이 더 중요하냐라고 굳이 물어본다면 같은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위장하다는 조금 이 번 뜻으로 좀 간 느낌이고 일 번 뜻으로 갈 때는 그냥 모의 실험하다라고 그냥 하는 것도 괜찮아요.
못 돌아오세요. 옛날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많이 쓰니까 이건 뭐 깊이 갈 건 없다. 이거 자주는 안 쓰니까. 하지만 simulate, simulation 이미 알고 시뮬레이션 다 알겠지만 비슷하게 가는 거다. 뭐 similar, similarity, simultaneous, simulate 다 알고 있죠. 그래서 요것도 나온 김에 맨날 하는 건데
본능적인 하면 뭐예요?
어, 메타포가
아니,
은유입니다. 그래서 한국어에서는 simile랑 metaphor를 직유 은유하니까 되게 비슷한 걸로 헷갈리는데 영어로 가면 완전 다른 거야.
instinct겠죠? 본능적인. 그죠?
은유는 뭐라고 보면 돼?
맞아요?
은유는 어, 상징입니다.
Fearful.
그러니까 직유는 비슷하게 이렇게 가는 느낌.
Probably가 아니라
이 simile에서 나온 거잖아. 직유는 어, 큐쌤은 꽃 같은 큐쌤, 천사 같은 큐쌤 이렇게 뭐 하고 이렇게 비슷하다라고 가는 게 끝이라면은 메타포는 그냥 상징이야.
잘했어. 확실하지 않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그럴 것 같으면 생각하거나
우리의 별 큐쌤, 우리의 스타 큐쌤 이런 이런 식으로 어, 내 마음속의 가수 큐쌤 이런 식으로.
어, 그럴 것 같아요.
이거는 조금 뭐라고 하지? 그러니까 그냥 비슷한 정도가 아니에요.
그럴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으세요?
그냥 딱 이렇게 뭐라고 할까, 상징. 알겠죠? 두 개는 사실은 굉장히 이질적인 개념이야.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이렇게 뒤- 뒤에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된 건데 이게 구분.
걱정하는 정말 좋겠는데 아까
어쨌든 여기에 공통점은 계속해서 말하지만 다 어디서 나온 거냐면은 필기 좀 알아서 해주세요.
어, 너가 좋았어.
이 simulate, simulation, simile가 전부 다 어디서 나온 거다?
변한 게 아니라 너는 준비를 안 한 거예요.
이게 비슷, 음, 비슷하다에서 나온 거예요.
단어 준비는 어디서 했어?
비슷하게 실험하는 거고, 비슷하게 모의 실험하고, 비슷하게 직유하는 거고, 비슷하게 유사한 하고 들어간다.
준비 어디서 했어? 교육하는데 써버리면 안 돼요? 한 번도 보고 싶지 않을
뭐 sure는 할 게 있니? sure는 할 거 없죠.
이게 뭐
이게 너무 쉬워서. assure 이거 조심하면 되죠. assure 무슨 뜻이다?
이런 게 아무것도 계속 쓰는 게
확실하다 아니다. 장담하다다. 어드가 쪽으로 오기 때문에 이게 엔처럼 만드는 느낌이 있어요.
생각하지가 않습니다.
확실하게 하다, 장담하다, 장담하심.
만약에 여기서 여러분이 웃는데 튀어나오면
ensure 더 중요하죠. ensure, ensure, assure 거의 비슷합니다.
이게 튀어나옵니다.
거의 확실하게 하다, 장담하다.
안 튀어나오면은 못 튀어나옵니다. 얘가 아무리 긴장하잖아.
insure, insure 보험, 보험 됐습니다.
알아요. 안 됩니다.
reassure는 요거 뭐 조금 봐주면 되죠. 이게 확실 안심시키다다.
S가 무슨 뜻이야?
다시 확실하게 하다가 아니라 다시 장담하다예요.
우리가 이거 다르다는 주생이라는 뜻이에요.
다시 말하지만 reassuring까지 가면 안심시키는 됐고요.
어,
이거 몇 개 안 되지만 아, 이거 좀 강조하고 싶어.
And
독해할 때 잘 헷갈리더라고 이거. 내가 깜짝 놀랐어요.
address 또 커버 안 상관없거든요.
다시 가자. 여기에서 alternative가 있고
이 나왔으면 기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나왔어요.
alternate이 있는데 이렇게 되잖아요.
refer to 나왔으면 무슨 해줘야 돼?
alter에서 이걸 바꾼다라는 거는 요거는 원래 A였던 게 뭐로 가는 거지?
refer to. 뭐를
B로 가는 거잖아요. 그쵸?
맞아, 지칭하다 이렇게 대신에 try to accept 해라.
오른쪽에 있는 alternate의 교대로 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야?
해라.
A하고 B가 어떻게 되는 거죠? 이렇게 색깔 좀 넣을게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게 지금 alternate이에요.
어, 이거는 이거 만약에 눈으로 보시면
그래서 기본적으로 alter는 A를 딱 B로 바꾸는 한 번 이제 바꾸다인데 alternate는 A에다가 아니야, A에서 B 갔다가 또 B에서 A 갔다가 또 S 이런 식으로.
아니 어려 몰랐으면은 물어봐도 괜찮겠지. 변명이라고 anxious가 형용사고 이거는 명사가 아니라 anxious가 아니라 anxiety 회개한가 봐요.
근데 이게 뭐 왔다 갔다가 이제 교대로 하는 게 기본이고, 선생님 무조건 꼭 교대여야 하나요?
자, anxiety.
아니, 뭐 A에서 B로 갔다 B에서 C로 갔다 C에서 D로 갔다도 괜찮아. 어쨌든 이게 바꿔가면서 하는데 실전 독해에서는 좀 번갈아 하는 걸로 좀 더 많이 써요.
Try to accept your anxiety 하고
그래서 사전에는 번갈아 하는으로 나와 있는 거고, 왼쪽에 있는 대안이라는 거는 여기에서 이 A를 취급 안 합니다. 대안은 뭐냐면 A는 버리는 거야. 아니, 책 안 바뀌냐.
어, 빨리 저거 내가 결제를 마중 돈을 드리고 빨리 저 고쳐가지고 어, 내가 처벌 받았잖아요.
아닌데? 뭔, 뭔 얘기할 건데?
아직 그거 안 해줬어요?
아니 저거 저거 쌤 요즘에 저거 파일 정리할 시간 이번 주말에 일단 계획하고 있어 쌤. 그래서 저거를 한 이제 리셋 재부팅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저 파일 정리를 다 해야 돼.
그게 어디
기존에 지금 노트 쌓여 있는 걸 싹 다 정리해야 돼요. 그렇죠? 일 많아요 사실은.
나중에 시험 끝나가서
할게. 어?
이, 이 유료가 아니라
선생님한테 왜
아, 할 거라고. <laughs> 할 거, 할 거예요. 그리고 유료가 아닌 거 상관없는 게 쌤 그 뭐냐 이제 지금 이제 새로 신청하는 게 아니라 이제 따로 살짝 이제 문자를 이메일을 보내거나 해가지고 어 내가 이때 동안 무료 썼는데 내가 그거 좀 정산하고 싶다 해서 다 정산할 거야 얘들아.
그게
쌤 그렇게 그렇게 안 해요 얘들아. 어, 왜냐면 내가 너무 잘 썼기 때문에.
것 같은데
솔직히 내가 이거 가짜배기 깔아놓고 뭐 어쩌다가 한두 번씩 썼으면은 뭐 내가 그렇게까지 안 할 건데 내가 계속해서 지금 거의 잘 쓰고 있기 때문에 쌤 내가 양심 내가 양심 선언 한 거잖아요.
알겠지?
솔직히 몰랐잖아요 여러분들은.
있는데 삼 분 걸렸으면 이 분 안으로, 이 분 걸렸으면 일 분 안으로, 일 분 안으로 십 초 안으로 네가 못 너
어 그렇잖아요. 제가 너무 세게 보듯이 쌤 깜빡한 거야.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 음, 그렇죠. 여러분도 어, 가급적이면 이제 결제해주고.
책 가로질러 알죠?
이번 주말에 누가 신고해서 경찰서 가는 거 아니에요?
몰라요? 왜
응?
걔 지금 요즘에 실적 안 좋죠?
근데 그거 신고해도 경찰서 잘 안 가.
지 얼굴은 어떻게 하는지 알죠?
그 여러분 생각보다 그 법이 있잖아요.
알아? 실적 안 좋으니까 자기가 지금 저렇게 입이 따끔하고 얼굴 안 좋고 힘들어.
좀도둑들은 잘 못 잡아요. 왜냐면 그 어떤 게 있냐면은 그 뭐라고 할까, 이 피해 금액보다 그 경찰관들이 이거 잡으려고 수고하시는 그게 더 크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잘 안, 안 잡아.
지가 얼굴 보이는 거지. 내가 보는 보면서 대본이잖아. 얼굴 약간 딱 그 나이 지금 봐봐. 못 견뎌야 돼. 걔 지금 걔 엄청나게 저기 영웅적인 인물 아니야.
그래서 그분들이 고생하시는 거지. 나 같은 사람들 때문에.
그래 안 그래?
이제 이제 안 그렇다고.
여기까지 올라간 사람도 못 견뎌.
진짜로 깜빡했어. 진짜로 쌤 맹세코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 어 진짜로 그런 게 아니고 진짜로 깜빡했어.
하려고 뭐 하려고 다 도대체 왜 이렇게 강한 인물이야? 조금 몇 개 없어. 선생님 알았다고.
어, 너무 찌- 너무 미안하더라고.
뭐 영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alternative가 있는데 alternative는 A를 버리는 거예요.
언젠간 얘기해. 그냥 이 자리에서 깨물어 내리는 거야. 깨물어 면서 찢어 뜯어지는 거야.
alternative는 완전 뭐 얘기하는 거지?
신기하지? 선생님 오늘 잔소리 좀 한다, 민수야.
요 B가 대안이야, 대안.
너 동생이잖아.
요 B가 대안. 이 표시 기억해줘야 된다.
어?
그러니까 alternative는 뒤에 거.
벌써 여기까지 있는데 그래도 만약에 빨리 가려면 하러 가면 돼.
그러니까 이걸 바꿔서 얘기를 하면 대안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새로운 것.
당연히 할 수 있지. 내가 네 머리를 아는데 너 머리 나쁘지 않아.
그러니까 이전 것 말고 변화, 또 새로운 것을 다른 말로 하면은 변화 후의 것.
머리 좋아. 나보다 좋아. 너 내가 아이티 나 아이티 다 나도 이렇게 안 하고 나도 수백만 원 쓴다고.
그래서 뒤에 거, 새로운 방식, 새로 이전 거 말고 어, 새로운 방식이 되는 거다.
나도 머리로 보는데 어, 왜? 이틀 뒤에 까먹을 나를 십 일 뒤에 까먹을 나를 아니까.
그래서 요거 세 개 헷갈리지 마세요. 이렇게 alter, alternative, alternation.
그게 진짜 머리 좋은 거 아니겠니?
누굴 제일 많이 쓴다?
근데 네가 머리가 좋아서 나를 네가 금방 외워주니까 얼마나 좋아.
alternative 많이 쓰는데 얘는 조금 더 오버할까?
내가 칠십 오백 이게 네 거였으면 참 좋아.
이거는 심지어 뭐로 활용할 수 있냐면 대명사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걸 못 넌 이거 내가 백 개를 해도 넌 모를걸?
뭐랑 거의 비슷한 거지, 얘들아?
내가 이백 개를 해도 넌 모를걸?
왜?
The other랑 약간 비슷하게 갈 수 있어.
저 그 단기암기 했잖아.
그러니까 앞에 있었는데 원래 뭐 뭐 뭐 예를 들어서 뭐, 아, 뭘 예를 들면 효쌤이 원래는 English teacher 였는데 나중에 singer로 바뀐 거야.
그래서 너 내일 모레 가. 안 가거든. 머리는 똑같다 지금. 머리로 할 수 있는 거야. 알겠니? 나 너 무시하는 게 아니야.
그러면 거기에서 the alternative 는 하면 뭐 얘기하는 거야?
나한테 잘못하다고 잘 거야.
그냥 대안하고 번역하면 안 되고 뭘 얘기하는 거지?
선생님, 제가 전교일 선생님 수업할 때 여기 한번 암기 한번 안 기대고 수업 들었다고 기억나?
singer 표를 의미하는 거야. 이 대명사처럼 될 수 있단 말이야. 약간 똑같지는 않고 좀 비슷하죠.
전교 일 등인데도 난 여기 안 기대고 들었다고.
그래서 알아둡니다. Altruism이 탈출이 됐고요.
선생님도 서서 수업하시는데 어떻게 감히 안 기대고 이렇게 들었다고.
밑에 scent도 알아두세요. Scent 는 어, scent만 보지 말고 이게 어, 감
알파벳 A가 묻지 말고 그냥 대충 예쁘게 썼다고. 이유가 있다고. 알파벳 A가 어려운 거니까.
어, 느끼다 그럴까? 그냥 느낌, 어, 느끼다,
근데 선생님은 뭔가 이유가 있게 썼다 이거야. 나는 또 많이 썼다 이거야. 알겠어요? 나는 너가 지금 외운 게 아니라 너무 잘 외워지니까 그게 되게 되더란 말이야.
감정, 잠깐만요. 어, 감각, 감각이 생각이 안 나가지고
그러니까 여기 와서 다 알았어?
<laughs> 또 뭐라고 한다.
너무 잘 이용하지 마. 그러니까 알겠니?
음, 감정하고 감각은 좀 다르거든. 어, 그치. 감각, 감각이 생각이 안 나가지고. 두 번째는 근데 뭐로 갈 수 있다? 이성으로도 갈 수 있다. 하지만 누가 더 우선이다? 일단 아, 감각이 더 우선이에요. 자, 밑에 갑시다. 근데 밑에는 이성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Meanwhile,
Assent, consent, dissent, resent가 되는 건데 굳이 분류를 하자면 assent는 뭐라고 보면 돼?
after a while, after a while, after a while.
이성. 여기에는 consent도 뭐라고 보면 될까요? 어, 이성. Dissent도 뭐라고 보면 될까요?
Y, Y 잖아요.
이성이라고 보면 됩니다. Resent만 조금 뭐라고 보면 돼?
For a while 하면 잠깐 잠시 동안 잠깐 동안 after a while 하면 뒤에
이게 음, 이게 감각, 이거는 아예 감각을 넘어서 여기는 약간 거의 감정으로 간다고 보면 돼. 그래서 앞에 있는 assent 는 중요하죠, 얘들아.
그냥 Y잖아요. 그냥 아는 거지.
Assent는 쪽으로가 되어서 뭐뭐에 동의하다.
그냥 모르는 게 아닌데 why 뭐 하는지 모르겠어.
어, 동의하다, 동의.
<laughs>
생각이 똑같다. Accord랑 비슷해.
그러니까 mediate.
그렇게 되는 거고, consent는 전체와 같은 거니까 이게 뭐가 되는 거야? 합의하다. 전체가 같은 의견인 거.
중재하다.
합의. 아까 뭐랑 비슷해?
moderate.
Concord랑 비슷합니다. Accord, concord.
M O D E R A T E. Moderate.
Consensus 중요한 거 알죠? 그래서 이게 뭐 만사잖아요. 만장일치, 여론, 의견의 합의, 의견의 일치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것도 약간
Dissent도 중요합니다. 여기는 반대로 들어가서 의견이 다르다. 이것도 의견이 다르다.
안
생각이 다른 거예요. Dissension 하면 의견 차이 그래고. 근데 resent는 뭐로 간다?
Mandate가
감정으로 가서 이 분개하다가 쉽게 말하면 뭐하죠 이게?
뒤에 이제 또 뭐가 그렇지.
화나다.
중간에 온화한이라는 뜻이 있어요.
화나다예요. 어, 대답이 안 나오네. 알고 있죠, 얘들아? 근데 resent는 감정으로 가서 이게 분개하다, 화나다가 된다.
그렇죠. 그렇죠. 온화한. Manipulate 공격하고 온화, 온건파 이런 뜻으로 쓰고요.
Resentful, 어, 화난, 분개한. 그쵸? 이렇게 resentment, 분개.
중간에 온화하고 또박또박
원한까지 가지 마. 그냥 이거 화예요, 화. Resentment, 화, 증오, 화.
Modest는 겸손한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 두 가지로 들어가고
헷갈려서 manipulate는 조종하다 Mediate가 아까
오버할 뻔했다. 다음 시간 갑시다. Sorry, 오버해서.
중재하다가 되겠죠.
아니 괜히 저거 이것도 유료 그 얘기 나와가지고.
Command는 command.
음.
C O M M A N D가 있고 A.
명령.
야, 이 서사 나 예쁘게 해라.
이거 뭐가 이렇게 공부한 거 없어?
한번 문제 맞히죠.
이거 이거 안 틀렸다고 이거 틀린 거 아닌데 왜? 왜 틀렸다고 했어? 이거만 이거 두 개밖에 안 적어서? 아니야, command 명령 안 돼.
너무 인정.
잘했어요.
마음에 안 들었어.
그다음에 어쨌든 간에 명령하다는 뜻이죠.
그럼 너가 하던가.
그다음에 명령하면 위에서 아래로 하는 거라니까, 그죠? 그다음에 또 뭐냐면은 compel,
그
어, 강요하다. Expel, 어, 옛날에 안 좋아했던 단어 expel, expel, 소리쳐가지고 갖다 뱉는 거.
몰라.
알겠죠? Delegate,
요즘 잠이 안 돼서 나 진짜
malice 오늘 나왔죠? 다루다, 구체적, 어, minister, 성직자하고 사람 말고 commodity,
진짜 그 정도로 잠이 안 나. 아,
commodity, commodity, 상품 판매 accommodate, 숙박시설, 편의시설 그런 뜻이겠죠.
정의당해.
Commit,
어?
정의당해.
잠이 오니까 약간 잠이 올수록 장난을 쳐야 싫어.
committee가 위원회고 commit 무슨 장면?
내가 하드 스페셜
당신 나에게 성실하기로 한 약속과 의무를 어떻게 내
야, 너가 뻔하지.
나도
commit 했고 견제를 만들라 이 말이죠.
오히려 악마 되겠다, 악마.
응?
아까 compel,
그지.
compel,
다 먹었는데.
command
끝났어. 아, 대충 거만한
땄어.
어?
많이 좋아졌네.
응?
이거 다시 주문?
아니, 계속 시켜놔.
주문은 똑같아. Mix.
안 할 때도 있잖아.
Mix.
첫 번째 하면 두
안 할 때도
시스, 시스가 아니라 픽스.
번째 시킬 거야. 넌 안 시켜도 돼.
기역 받침 있습니다.
너 응.
이거는 믹스. 얘는 시스야, 식스야.
이렇게 떼 있어. 어?
전부 다 기역, 기역, 기역 받침 있죠.
갑자기 했는데 이러고 있어. 아니, 너 안 시킨다 이제.
얘는 포스가 아니라 스.
응? 절대 안 시켜.
너 시켜 어떻게 해야 돼?
시키란다.
보스가 아니라 기역 쓰다, 그죠?
하고
그렇게
지난번에 이거 오기 전에 A 사운드 보고 기억하고 봅니다.
그냥 이거 빨간 빨간 그 경사 있어.
이렇게 생겼으면 보면은 A, I가 와도 A, A와 I가 와도 뜻을 알 수 있다라는 거.
응. 동시에 언제? 또 살짝
고량주기 E는 기역에
아니 키스만 지키면 될 거야.
어?
E 알겠죠?
키스만 중에 두 번째 확률이 확률이 저희 안 시키기 때문에 했던 거야.
아, 이거 똑같은 게 알겠니? 이렇게 오면 길게 소리 난다는 거. 유에이치도 이렇게 소리 나, 안 나?
그치, 이렇게 하면 되겠다.
안 나고. 알았어요? 자꾸 보는 거야. O는요, O 띄고 E도 O 길게. 오이도 O, 오에이도 주로 O, 오더블유도 O 이렇게 많이 소리 난다. 얘는 C도 U. 이거 이거는 연습 하다 보면 선생님도 금방 보자, 여기. 얘는요, 엠오디이다. 아, 모드구나. 맞았어. 죄송합니다. 모드가 아니고 뭐라고?
Desire가 뭐야?
응?
이거, 이거랑 똑같은 거야.
Desire가 뭐야?
오 소리 나잖아요.
비싸이버.
오.
Desire.
이거 들으면 어때?
사용하는 거?
그지?
열망.
열망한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그죠?
맞아.
알겠어? 무드다.
아니야? 어.
어, 잘했어. 어, 맞아요. 이런 질문도 좋아요. 원래는 그 소리 나잖아.
사용하는
근데 소리 날 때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이 뒤에 뭐가 E나 I나
사용하는 거?
어, 민수야.
Y가 오면 소리로 바뀌어요.
예측했어. 너 이거 해석 쓰는데 쓸 때마다 한글 등산하고 막 이런 얘기.
그래서 C, I가 오면은 I 들어가면 모드, 시티가 되는 거야.
아니야.
왜
시티가 나는 거죠?
이거 그냥 얘기하고 생각만 생각만.
이것도 시리얼처럼 보이는 거야. 시리얼이 아닌데 뭐가 왔어.
일단 틀렸어.
알았어요?
틀렸으니까 한 대 맞아.
이것도 사이클. 이것도 사이클이 아니라 뭐가 왔으니까 N 있죠? 그래서 그렇게 가면서 처음에는 있었지로 알았다가 하나씩 반복해 보는 거야. 이것도 어려운 게 아니고 우리가 술 쉬고 흘러가는 싱크대 보면 싱크대에서 설거지를 하면 물이 점점 흐르나요?
아, 수원 들고 진짜. 정말 이거 내가 하는 있잖아. 나한테 많이 와서
아니면 아래로 빠지나요?
싫어.
그죠?
너 안 한다며.
그래서 우리가 뭐 싱크홀, 뭐
백억 있어, 백억.
백억 존나 백억?
소리가 구멍 뚫어가지고
백억?
백억.
빠져죽는 거지.
백억?
집안이 약해져, 그치? 다 가라앉는 거야.
한, 한자로 들었을 완전 못해.
아니, 아래로 거야. 알겠죠? 그러면 우리 숙달 때 많이 쓰니까는 훈련할 때
응, 진짜 못해.
그런 거 맛있게
제가요 하겠습니다.
진짜 없어.
근데 많이 쓰는 뭐다?
아, 진짜 들을 수 없어.
거예요. 이거는 nation이 아니라 모션이에요. 모션, 뭐예요?
나쁘잖아.
모션, 모션에서 뭐였지? 모션은 방지한다. 뭐를 방지하는 거야?
어,
그렇게 되는 거야. 너가 노력한 게 많이 보여서 해도 의미 없거든요.
그리고,
근데 니는 그렇게 시간이 돼요.
음,
나중에 네가 시험 준비를 학교에서 공부할 때 그때서 느낄 거야. 와, 내가 조금 공부해 놓으니까 좀 보이는 게 있구나. 이거 되게 어려웠는데 나도 할만하네? 이런 거. 그것까지 조금만 더 힘써봐. 네, 알았어요, 연이?
고민도
할 수 있다?
맞아.
우리도 공연하다도 알았지만 실행의 의미가 있다라는 거 알겠어?
민성이 머리가 좀 부족해 보이길래 씹어주려고 줬는데.
이런 단어들이 보이면은 어떤 준비를 해라? 네가 갖다 뒤에 as를 기점으로 간단한 표현을 할 준비를 하고 있어라.
난 많아서 필요 없어.
알았어?
그래.
그렇게 생각하시면 잘 보일 거야.
여러 번 말하지 마.
너의 지금 내가 하는 역할은 너의 도피 만드는 역할이거든.
막 아,
이제 교과서 들어가면은 군데군데 숙어도 있을 것이고 문법도 있을 것인데 중간중간 들어본 것들이 쌓이면 이제 네가 할 것들이 쫄잖아.
요즘에 그 스무 살 때부터 그렇게 말 안 그 다음에 여자친구 안 생긴다.
그거 만들려고 하는 거야. 알겠어? 나 혼자 웃고 있니 지금.
응,
그죠?
씨발.
화이팅!
여기까지 하세요.
자, 오케이.
말 때문에 할 거였어요?
어려워. 너나 나의 아기의 장문의 러브레터를 잘 받았니?
셀프디스.
세 번이나 읽었어.
맞긴 하네.
어, 그랬어. 선생님이 지금 아들이 고이잖아요. 아버지 꿈은 되게 높거든요. 어, 되게 높아요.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엄청나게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어서 시간이 부족한데 너희 때 시간이 부족한 허투루 살지 않았어요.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시간이 부족한데 그때 얼마나 시간이 많이 남았었던 건가가 느껴지는 거야.
수업은 몇 개야?
근데 내가 오히려 얘보다 너희들의 마음이 더 급한 거야.
그거 뭐냐? 비슷 같은 두 번째.
난 다 키워봤으니까. 뭔 말인지 알겠니? 그래서 그걸 믿고 따라와 줘. 알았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머릿속에
어, 잘 됐네. 다시 앞으로 돌아가시면 돼요. 앞으로 돌아가시면 여기서 이렇게 깔끔하게 앞으로 돌아가시면 되는데, 어, 이제 두 번째 바퀴 돌 때 그 쉽다는 느낌을 확 받아야 돼요. 알았니? 좀 받아, 받았으면 좋겠어. 좀 재미있게. 만약에 이거, 이거 준비하는데 사십 분 걸렸다면 삼십 분 이내로 줄어든다는 그런 느낌도 느껴보고, adhere. 음, 그 다음에 crawl. 어, 잘했고요. Advent는요, adventure는 알죠?
아, 이게 일이야.
뭐예요? 모험하다. Advent는 뭐예요?
이는 등장이다.
맞아요. 출현하다야. 출현. 그 모험이라는 게 뭐야? 항상 새로운 게 출현한 걸 갖다가 property 보는 거야. 그래, 안 그래? 출현하다. 나 property? Property. 재산 좋습니다. 자, as랑 do랑 똑같다라는 표현을 가지고 있는 거를 여기다가 accept가 받아들이다가 약간 어떤 느낌이었죠? regard의 느낌인 거죠? 자, associate A with B죠. 그걸 하나 읽어볼까? Instead try to accept 시작 외워보자 시작.
아니, 아닌데? 맞나? 아, 아니?
쌤한테 받아도 돼요?
음.
괜찮다. 해봐서 준비해서 대학생한테 꼼하게 주셨는데 진짜.
음. Public? 아주 잘했어요. 준비 많이 해온 느낌이 be 어, on behalf of가 무슨 뜻일까요? On behalf of. 내가 글씨를 말해줄게. 아니면 보면 알 거야. 아니, 안 돼요.
뭐라고? 아, 싫어.
맞았습니다. 잘했습니다. 공부한 태가 아니네. 어, 어, 연장까지만 할 수 있는 거지. 나도 너네 좀 해줘야 되지. Insist. Insist. 무슨 수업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왜 그렇게 했어? Secure. Be clear. Trivial. Trivial. 음, 잘했습니다. 아시죠? 네가 알고 있는 거 한 개만 얘기해봐.
저기 어디요?
음, 음.
어, 어. 그 눈이 안 될 것 같아.
오케이.
나까지 안 돼.
That is가 무슨 뜻이야? Identify는? 음. Identify. 음, 확인하다. 되겠죠? Perceive 무슨 뜻일까요? Perceive. 어, 잘했어요. 음, 잘했어요. 음. 연결처 나온지 확인하는 거야. 잠깐만, 너 지우는 수업 들었지? 너 먼저 이야기해.
똑같이 뒤에 그대로 가면. 아, 뒤에 준, 아, 저,
자, cracker. 할 수 있는 데까지만 할 거야.
쌤 지금 작년 수능 특강 거의 다 했거든?
Length.
근데 마무리 더 좀 해야 돼요. 음.
Length.
숙제, 아, 걷을게. 숙제 걷자.
뭐야?
하, 아, 넌, 넌 안 냈어, 그렇지. 이름만 살짝 적어줄래? 어, 이름만.
얼마지? Long이 길이잖아. 이거 연장이야.
아니, 너무 자연스럽게 진짜 양심
Length.
이 형용사의 명사인 거죠. 알았어요?
왜 이렇게 쉽지?
Take
정리할게요. 공부가 되나요? 아,
쌤이 하나라도 더 이렇게 좀 주고 싶어서.
아이, 아이, 칠공칠, 칠공칠.
아, 그런 거. 아,
어쩔 수 없다.
아,
오늘 하루 칠 분, 선생님 칠 분 킬입니다.
아,
칠 분 킬. 아, 나 좋겠다. 이제 오늘 오십삼 분에 끝나겠네.
의미가 없다고 했는데 면세점이었어요.
와, 대체적이네.
세금할 의무가 없다. 해외여행 가잖아요. duty free shop이랑 해외 꼭 가있어요. 알았어요? 그죠? 의무가 의미는 알겠어요. 그죠? 가보잖아요, 내가. 알았어요? 그럼 한번 보면 뭐야?
좀, 좀 그렇게 주지 마라 좀.
어,
몸이 안 좋아.
엄청난 소리 알겠어요? Take part in은 무슨
뭐, 뭐야?
파티에
괜찮아, 괜찮아. 그냥 줘도 돼.
뭐가 들어가는 거예요. 알았어요? Take part in은 뭐 한다? 조인한다는 뜻이에요. Join이 뭐야? Join하고 한다는 거예요. 한다는 뜻이에요. 여기 나온 것도 내, 내가 내가 상관없더라도 넘어가더라도 그래야지 선생님 한다 정도는 원어민 가지만 끊어지면 안 돼. 안 돼.